가보자 자발 베인 여러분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착취 탐켄치. 탐켄치도 쉽지 않은 상대야. 또 템트리가 내가 모랑 이런 거 뭐 크라켄 템트리가 아니기 때문에 자, 견고하게 해야 돼요 이번 판.
어둠의 날개를
top이 그 뭐야 게임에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
좀 기여를 하려면은 조금 라인전을 이겨주면서 내려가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 솔킬을 딴다고 다가 아니더라고 top은. 그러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씩 압박을 해서, 아니면 top을 이 대 이를 이기든가 그러면은 좀 괜찮거든요.
어둠은 모든 것을 밝.
top 이제 이 대 이를 이겨버리면 저쪽 정글까지 말려가지고 야미!
두 눈으로 정의.
따꼼따꼼하지? 야미 잘 때려놨어. 슈에사이 조금 벌려놨어요. 큐선마 갈게요. 정, 일 코어는 무조건 정수예요. 지금 템트리는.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이렇게 우선 한 칸 뜯었고, 리신 아래에 있는 거 봤죠? 포도 하나 있나? 포도 십오 초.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뭐야? 귀엽네? 저러고 집 가겠죠? 그럼 저도 맞춰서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간다고 이거를?
어둠 모든 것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걸 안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이 쉬워 보이진 않아요. 아, 이거 구르기 잘못 썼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bottom이 아주 박살이 났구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빠른 치
게임이 극과 극인데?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수가 우선 나와, 정수랑 신발이 나와야 될 것 같다 이거. 압박 더 잘 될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안 가?
무고한 자들의 비명 소리가
학살 중입니다.
뭐야 이거? bottom까지 수혜 공격 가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bottom
날 두려워하게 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아 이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니 bottom이 털려놓고 지금 너네 뭐하냐 이러고 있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저거 못 잡아?
어둠이 날
너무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떤데?
더블 킬.
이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정의 원수. 어둠은 모든 것을 밟아넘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부럽다. Top은 진짜 유리한 라인의 저 특권이야 저게. 유리하면은 저렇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 게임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뇌 비우고. 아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을 밟.
좋았다. 그래도 코르키 쿠팡 때문에 확실히 함부로 쟤네가 바론을 못 친다는 점. 인피 나왔고. 자, 안정성은 철갑궁이긴 해요 여기서.
어둠은 날개를 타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추.
맞아.
세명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존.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리얼 미친듯이 깔끔하게 이겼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해준다.
제압되었습니다.
다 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레드 없네.
와, 코르키 당당한 거 봐라. 좋다. 템트리 깔끔하다 이거 완전. 치명타도 있고 흡혈은 룬으로 채워주고 그리고 멀리서 때릴 수 있고 사정거리 짧잖아. 대신 단점이 있어. 우선 라인 클리어가 안 된다는 거. 단점이 있습니다. 이건 뭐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런데 끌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깔끔하죠. 끝까지 스킬 봐주면서.
마무리.
어디든지
유튜브 댓글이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요새 맨날 저 뭐야 트집 잡기 유튜브 댓글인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과연 좀 좋은 댓글들이 많을지.
승리.
야무지게 또 유튜브 각도 나오면서 명예도 왠지 다 받을 것 같아. 이거 삼 명예 받을 것 같은데 최소? 진짜 깔 게 없었다. 깔 게 없었어 이번 판. 내가 생각해 원래 자뻑 잘 안 하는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거의 완벽했죠. 탐켄치 딜량 봐라 여러분들. 아! 아, 일명에도 좀 아니지. 아니 정글 끝? 와.